어? 이상하네. 분명히 약도 잘 먹고 있는데 왜 콜레스테롤 수치가 계속 올라가지? 혹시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년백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지난주에 제 진료실에 칠십 세 김 어르신이 오셨는데요. 오 년째 고지혈증 약을 빼먹지 않고 드시고 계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최근 검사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오히려 더 악화됐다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약도 빼먹지 않고 먹고 운동도 하는데 왜 이럴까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자세히 생활 패턴을 물어보니까 문제는 바로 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세요? 고지혈증 환자에게는 절대 금기 음식들이 있다는 것을요. 이 음식들을 계속 드시면 아무리 비싼 약을 먹어도 소용없어요. 오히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삼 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지혈증 환자가 무조건 끊어야 할 최악의 음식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 대신 무엇을 드셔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매주 알찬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노년백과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로 선정해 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고지혈증이 얼마나 무서운 질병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고지혈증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를 아시나요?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 오십 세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고지혈증 환자예요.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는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더 무서운 건 고지혈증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자신이 환자인 줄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증상이 거의 없거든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한 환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오 세 박 어르신이셨는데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아프다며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해 보니 심근경색이었어요. 선생님, 저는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바로 이게 고지혈증의 무서운 점입니다. 혈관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혀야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콜레스테롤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아야 해요. 콜레스테롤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아시죠? 쉽게 설명드릴게요. 콜레스테롤을 택배라고 생각해 보세요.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나쁜 택배기사예요. 콜레스테롤을 혈관벽에 쌓아놓고 가버립니다. 이게 쌓이면 혈관이 좁아져요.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은 착한 택배기사예요. 혈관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치워서 간으로 가져갑니다. 정상 기준치도 알려드릴게요. 총 콜레스테롤은 이백 미만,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백 미만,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남성 사십 이상, 여성 오십 이상, 중성지방은 백오십 미만이에요. 여러분의 최근 검사 결과는 어떠신가요? 혹시 기준치를 넘어가신 분 계신가요? 고지혈증을 방치하면 정말 무서운 일이 생겨요. 대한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고지혈증 환자는 심근경색 위험이 사 배, 뇌졸중 위험이 삼 배, 말초혈관 질환 위험이 오 배나 증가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고지혈증 진단받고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친구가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걸 보고 나서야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고지혈증을 가볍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끊어야 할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최악의 음식은 바로 트랜스지방이 들어간 식품들입니다. 트랜스지방이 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액체인 식물성 기름을 고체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수소를 억지로 넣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생기는 게 트랜스지방입니다. 마치 자연스러운 머리카락을 억지로 파마하면 손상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기름을 억지로 변형시키면 우리 몸에 해로운 지방이 되는 거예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십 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를 보면 트랜스지방을 하루 이 그램만 섭취해도 나쁜 콜레스테롤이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오 퍼센트 감소하며 심장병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해요. 이 그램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마가린 한 티스푼, 쿠키 두 개 정도예요. 정말 적은 양이죠? 그런데 문제는 트랜스지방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많은 음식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가장 위험한 게 마가린과 쇼트닝이에요. 마가린 일 큰술에 트랜스지방이 이 점 팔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빵집에서 파는 크로와상, 도넛의 주원료가 바로 이거거든요. 그리고 시판 과자류, 특히 크래커, 비스킷, 쿠키 같은 바삭바삭한 과자일수록 더 위험해요. 튀김용 기름도 마찬가지예요. 치킨, 피자, 햄버거 같은 음식들 말이에요. 특히 반복 사용한 튀김 기름은 더욱 위험합니다. 커피 프리머도 조심해야 해요. 식물성 크림이라고 써 있어도 대부분 트랜스지방이거든요. 제가 진료한 육십팔 세 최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르신은 매일 아침 토스트에 마가린을 발라 드셨어요. 그리고 오후에는 커피와 함께 크래커를 드시는 게 일상이었죠. 여섯 개월 만에 검사했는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백이십에서 백팔십으로 급증했어요. 선생님, 저는 기름진 음식도 안 먹고 고기도 줄였는데 왜 이럴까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바로 트랜스지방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트랜스지방을 어떻게 피할까요? 식품 라벨을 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원재료명에 경화유, 부분경화유, 쇼트닝, 마가린이 적혀 있으면 피하세요. 그리고 속지 마셔야 할 게 트랜스지방 영 그램이라고 써 있어도 영 점 오 그램 미만이면 영으로 표시할 수 있어요. 건강한 대체 재료는 마가린 대신 올리브오일이나 아보카도를, 시판 과자 대신 견과류나 과일을, 커피 프리머 대신 우유나 두유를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끊어야 할 음식은 콜레스테롤이 극도로 높은 음식들이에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니까 음식으로 먹는 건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이건 완전히 틀렸습니다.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요. 여러분, 음식 중에서 콜레스테롤이 가장 높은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동물의 내장입니다. 콜레스테롤 함량을 비교해보면 정말 충격적이에요. 돼지간 백 그램에 콜레스테롤 삼백오십사 밀리그램, 소간 백 그램에 삼백구십육 밀리그램, 닭간 백 그램에는 무려 오백육십삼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곱창도 백 그램에 백사십이 밀리그램이고요. 하루 권장량이 삼백 밀리그램 미만인데 간 한 점만 먹어도 기준치를 훌쩍 넘어버려요. 특히 주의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곱창, 막창, 대창 같은 건 술안주로 인기가 높지만 콜레스테롤 덩어리예요. 기름까지 더해져서 더욱 위험하고요. 간, 천엽, 염통 같은 것도 몸에 좋다는 편견 때문에 많이 드시는데 실제로는 콜레스테롤 폭탄이에요. 알 종류도 조심해야 해요. 계란 노른자 한 개에 콜레스테롤이 백팔십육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메추리알, 오리알은 더욱 높고요. 새우나 오징어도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콜레스테롤이 높아요. 새우 백 그램에 콜레스테롤이 백오십이 밀리그램이나 들어있거든요. 칠십이 세 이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아버지는 간이 간을 보호한다는 말을 믿고 매주 이 회에서 삼 회씩 돼지간을 드셨어요. 그리고 건강에 좋다고 매일 계란 세 개씩 드셨죠. 삼 개월 후 검사 결과 총 콜레스테롤이 백팔십에서 이백팔십으로 급상승했어요. 선생님, 저는 몸에 좋은 음식만 골라 먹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좋은 의도였지만 잘못된 정보 때문에 건강을 해치신 거였어요. 많은 분들이 계란에 대해 궁금해하세요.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는데 정말 끊어야 하나요?
계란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드릴게요. 계란 흰자에는 콜레스테롤이 영 밀리그램이라서 안전해요. 문제는 계란 노른자인데 여기에 백팔십육 밀리그램이나 들어있거든요. 고지혈증 환자는 계란 전체로는 주 이에서 세 개까지만 드시고 계란 흰자는 제한 없이 드셔도 돼요. 노른자를 제거한 요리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내장류와 알 대신 무엇을 드셔야 할까요? 추천 단백질로는 생선류, 특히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거예요. 콩류도 좋아요. 두부, 콩, 렌틸콩 같은 것들 말이에요. 닭가슴살도 좋은데 꼭 껍질은 제거하고 드세요. 견과류인 아몬드, 호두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여러분, 단백질 섭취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선택을 바꾸는 거예요. 세 번째 최악의 음식은 바로 가공육입니다. 가공육이 뭔지 아시나요? 소시지, 햄, 베이컨, 살라미 같은 거예요. 이런 건 가끔만 먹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가공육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어요. 담배와 같은 등급이에요. 하버드 보건대학원에서 십이만 명을 이십이 년간 추적한 연구 결과를 보면 가공육을 하루 오십 그램, 그러니까 소시지 한 개 정도만 먹어도 심장병 위험이 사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당뇨병 위험이 십구 퍼센트 증가하며 총 콜레스테롤이 평균 십오나 증가한다고 해요. 왜 가공육이 이렇게 위험할까요? 첫 번째는 엄청난 나트륨 때문이에요. 햄 백 그램에 나트륨이 천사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하루 권장량 이천 밀리그램이 칠십 퍼센트예요. 두 번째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이라는 보존료 때문인데 이게 우리 몸에서 발암물질로 변환돼요. 세 번째는 포화지방이에요. 베이컨 백 그램에 포화지방이 십이 그램이나 들어있거든요. 하루 권장량의 육십 퍼센트예요. 네 번째는 숨겨진 설탕이에요. 단맛을 위해 첨가하는데 이게 중성지방 증가의 원인이 돼요. 특히 주의해야 할 가공육들을 말씀드릴게요. 소시지와 햄은 아침 식사용으로 인기가 높지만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극도로 높아요. 베이컨은 서구식 식단 확산으로 많이 드시는데 트랜스지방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런천 미트, 그러니까 스팸 같은 것도 간편식으로 인기가 높지만 나트륨 함량이 최고 수준이에요. 어묵류도 한국 전통 가공식품이지만 생각보다 나트륨이 매우 높거든요. 나트륨은 혈압하고만 관련 있는 거 아닌가요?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닙니다. 나트륨은 콜레스테롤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줘요. 혈관 염증을 증가시켜서 콜레스테롤 침착을 촉진하고 신장 기능을 저하시켜서 지질대사 이상을 일으키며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서 중성지방을 상승시켜요. 제가 만난 육십삼 세 김 아주머니 이야기예요. 고기는 몸에 안 좋다고 해서 붉은 고기는 완전히 끊으셨어요. 대신 가공육은 조금씩만 먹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매일 햄이나 소시지를 드셨죠. 여섯 개월 후 검사 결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백십에서 백육십오로, 중성지방이 백이십에서 이백이십으로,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에서 백사십오에 구십오로 상승했어요. 선생님, 고기도 안 먹고 기름진 것도 피했는데 왜 이럴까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바로 가공육 때문이었어요. 양은 적어도 독성은 더 강했던 거예요. 가공육 외에도 나트륨이 숨어 있는 음식들이 많아요. 의외로 나트륨이 높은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빵류도 그래요. 식빵 두 장에 나트륨이 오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달콤해 보여도 나트륨 폭탄이에요. 라면과 즉석식품은 더 심각해요. 라면 한 개에 나트륨이 천팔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거든요. 하루 권장량에 거의 근접하는 수준이에요. 김치와 젓갈류도 한국 전통 음식이지만 나트륨이 높으니까 적당량만 드셔야 해요. 치즈류도 건강식품으로 인식되지만 가공치즈는 나트륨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 가공육을 끊는 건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맛있고 건강한 선택지가 많아요. 지금까지 끊어야 할 음식들을 알아봤어요. 그럼 이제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고지혈증 환자를 위한 하루 식단 예시를 들어보면 아침에는 현미밥 한 공기, 된장국에 두부와 미역 넣은 거, 구운 생선 한 토막, 나물 반찬 두 가지, 김치 조금 드시면 돼요. 점심에는 잡곡밥 한 공기, 콩나물국, 닭가슴살 샐러드, 견과류 한 줌이면 충분해요. 저녁에는 보리밥 한 공기, 미역국, 두부구이, 각종 채소 반찬으로 드시면 됩니다. 반드시 드셔야 할 음식들도 말씀드릴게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인 고등어, 연어, 정어리를 주 이 회에서 삼 회 드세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 귀리, 보리, 콩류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해요. 견과류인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는 하루 삼십 그램 정도 드시면 좋아요. 올리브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데 가열하지 말고 생으로 드세요. 녹차도 좋아요. 카테킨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거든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 정도 드시면 됩니다. 또한 자연 상태의 고기, 그러니까 신선한 닭가슴살이나 등심을 직접 조리해서 드세요. 갑자기 모든 걸 바꾸면 작심삼일로 끝나기 쉬워요. 단계별로 실천해 보세요. 일, 이 주차에는 가공식품을 줄이는 거예요. 라면을 주 일 회로 제한하고 햄이나 소시지는 완전 중단하고 시판 과자는 견과류로 대체하세요. 삼, 사 주차에는 좋은 지방을 늘리는 거예요. 마가린을 올리브오일로, 튀김을 구이나 찜으로, 육류보다는 생선 비중을 늘리세요. 오에서 팔 주차에는 완전한 식단 개선을 하는 거예요. 가정식 위주로 드시고 외식할 때도 건강한 선택을 하고 정기적인 혈액 검사로 확인하세요. 집에서는 잘 지키는데 외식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외식 시 건강한 선택법을 알려드릴게요. 한 식당에서는 생선구이 정식을 선택하고 김치찌개보다는 된장찌개를, 밑반찬은 나물 위주로 드세요. 양식당에서는 크림소스보다는 토마토소스를, 튀김보다는 그릴 요리를, 빵은 최소한으로 드세요. 중식당에서는 찹쌀 탕수육보다는 깐풍기를, 기름진 볶음보다는 찜 요리를, 나트륨 높은 소스는 주의하세요. 일식당에서는 회나 구이 요리 위주로 나트륨 높은 소스는 적게, 튀김은 최소화하세요. 음식만 바꾼다고 끝이 아니에요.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콜레스테롤 관리의 오 대 원칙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식사예요. 하루 세 끼를 일정한 시간에 과식하지 말고 야식은 금지하세요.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고 단 음료는 피하고 녹차나 보리차를 드세요. 셋째, 금연이에요. 흡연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혈관 손상을 촉진하니까 반드시 끊어야 해요. 넷째, 절주예요. 남성은 하루 두 잔 이하, 여성은 하루 한 잔 이하로 가능하면 금주하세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는 콜레스테롤 상승의 원인이니까 명상, 독서, 취미 활동을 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취하세요. 운동하라고는 하는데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콜레스테롤 관리에 효과적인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유산소 운동을 주 백오십 분 이상 하세요. 빠르게 걷기를 삼십 분씩 주 오 일, 수영을 사십오 분씩 주 삼 일, 자전거 타기를 사십 분씩 주 사 일, 계단 오르기를 틈틈이 하세요. 근력 운동은 주 이 회에서 삼 회 하시면 돼요. 스쿼트 십오 회씩 삼 세트, 팔굽혀펴기 십 회씩 삼 세트, 아령 들기 십이 회씩 삼 세트, 플랭크 삼십 초씩 삼 세트 하세요. 유연성 운동은 매일 하시고요. 스트레칭 십 분에서 십오 분, 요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태극권 삼십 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 진행한 고지혈증 환자 운동 프로그램 결과를 공개할게요. 육십 세에서 칠십오 세 고지혈증 환자 쉰 명이 십이 주간 주 오 일 운동 프로그램에 참가했어요. 삼십 분 걷기와 십오 분 근력 운동을 전문 트레이너 지도하에 진행했거든요. 결과가 어땠냐면 평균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사십오에서 이백오로 십육 퍼센트 감소했고 평균 나쁜 콜레스테롤이 백육십오에서 백이십오로 이십사 퍼센트 감소했어요. 평균 좋은 콜레스테롤은 삼십팔에서 사십팔로 이십육 퍼센트 증가했고 평균 체중은 삼 점 이 킬로그램 감량됐어요. 참가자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귀찮고 힘들었는데 한 달 지나니까 몸이 가벼워지고 계단 오를 때도 숨이 안 차더라고요. 이제는 운동이 없으면 하루가 허전해요.
나이에 따라 적합한 운동이 달라요. 오십 대에서 육십 대는 관절에 무리가 적은 운동인 수영, 실내 자전거, 걷기를 하시고 근력 운동도 병행하세요. 육십에서 칠십 대는 낙상 위험을 고려해서 균형 감각 운동을 추가하고 실버 요가나 태극권을 하세요. 칠십 대 이상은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나 의자에 앉아서 하는 체조를 하세요. 고지혈증 환자가 운동할 때 주의할 점들도 말씀드릴게요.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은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까 점진적으로 강도를 증가하세요. 운동 전후 스트레칭으로 부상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세요. 적절한 수분 섭취로 운동 중 탈수를 방지하고 혈액 점도를 감소시키세요. 가슴 답답함, 어지러움, 과도한 피로감 같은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중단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운동 강도를 조절하고 위험 요소를 모니터링하세요. 식단 조절과 운동만으로는 안 되나요? 꼭 약을 먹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생활습관 개선을 삼 개월 이상 노력했지만 개선이 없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삼십 이상 지속되는 경우, 당뇨병이나 고혈압을 동반하거나 가족력이 있거나 흡연자처럼 심혈관 위험도가 높은 경우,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 같은 유전적 고지혈증으로 젊은 나이에 발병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필요해요. 주요 치료 약물들을 말씀드릴게요. 스타틴 계열인 아토르바스타틴, 로수바스타틴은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일 차 약물이에요. 에제티미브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해서 스타틴과 병용하면 효과가 증대돼요. 피브레이트 계열은 중성지방 감소에 특히 효과적이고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요. 스타틴 복용 시 주의점도 말씀드릴게요. 드물지만 근육 손상이 가능하니까 근육 통증을 모니터링하고 운동 후 근육통과 구별해야 해요. 정기적인 혈액 검사로 간 기능을 검사하고 간 수치가 상승하면 용량을 조절해야 해요. 자몽 주스는 약물 대사를 방해해서 부작용 위험이 증가하니까 피하세요. 오메가쓰리나 홍국쌀 같은 건강기능식품도 도움이 될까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도움이 되는 보조제들을 말씀드릴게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중성지방 감소 효과가 있어서 하루 일에서 이 그램 권장하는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비율을 확인하세요. 코엔자임 큐텐은 스타틴 복용 시 결핍을 보충하고 심장 건강에 도움이 돼요. 주의할 점은 약물과 함께 복용할 때는 의사 상담이 필수고 건강기능식품은 보조적 역할이니까 과량 섭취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검사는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검사 주기를 말씀드릴게요. 치료 시작 후에는 사 주에서 육 주 후 첫 검사를 받고 목표치 달성까지 육 주에서 팔 주마다 받으세요. 안정기에는 목표치 달성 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위험도에 따라 조절해서 받으시면 돼요. 집에서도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매일 체크할 것들은 체중 측정을 아침 공복 시에 동일한 조건에서 하시고 혈압 측정을 하루 이 회 아침, 저녁에 안정된 상태에서 하시고 식단 기록을 먹은 음식과 양을 기록해서 앱을 활용하세요. 주간 체크로는 허리둘레 측정, 운동량 점검, 증상 변화 확인을 하세요. 효과적인 관리를 위해 건강일지를 써보세요. 기록할 내용은 날짜와 시간, 식사 내용과 사진 포함, 운동 시간과 종류, 복용 약물, 특이 증상, 체중과 혈압이에요. 활용 방법은 병원 방문 시 의사와 공유하고 패턴 분석으로 문제점을 파악하고 목표 달성도를 확인하는 거예요. 고지혈증 관리는 환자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가족의 지지와 협조가 정말 중요합니다. 가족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함께 식단 개선을 해서 온 가족이 건강식을 실천하고 유혹적인 음식을 집에 두지 않고 건강한 간식으로 대체하세요. 운동 동반자가 되어서 함께 산책하고 운동 스케줄을 공유하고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세요. 정기 검진에 동행해서 병원 방문을 함께하고 의사 설명을 함께 듣고 약 복용을 체크하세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치료받은 가족 사례를 소개할게요. 육십칠 세 할아버지가 고지혈증과 당뇨를 앓고 계셨는데 육십오 세 할머니 사십 대 아들 내외가 함께 참여했어요. 할머니는 요리법을 완전히 바꿔서 저염식 마스터가 되셨고 아들은 주말마다 함께 등산을 했어요. 며느리는 건강 정보를 찾아서 공유했고 손자는 할아버지 약 복용을 체크했어요. 여섯 개월 후 결과가 어땠냐면 할아버지는 콜레스테롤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당화혈색소가 개선됐고 온 가족이 평균 삼 킬로그램 체중 감량했으며 가족 관계가 더욱 화목해졌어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혼자였다면 절대 못했을 거예요. 가족들이 함께해 주니까 힘이 되고 무엇보다 재미있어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다뤘어요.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무조건 끊어야 할 최악의 음식 세 가지는 첫째, 트랜스지방 식품인 마가린, 쇼트닝, 시판 과자, 튀김 음식, 커피 프리머예요. 둘째, 콜레스테롤 폭탄인 내장류, 간, 곱창 등과 알류, 과도한 계란 노른자예요. 셋째, 가공육과 고나트륨 식품인 햄, 소시지, 베이컨, 라면, 즉석식품이에요. 반드시 드셔야 할 음식들은 오메가삼 풍부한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채소와 과일, 통곡물이에요. 당장 내일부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삼십 일 단계별 계획을 말씀드릴게요. 일 주차는 독소 제거 주간으로 일 일에서 이 일에는 집에 있는 가공식품을 정리하고 삼 일에서 사 일에는 건강한 식재료로 장을 보고 오 일에서 칠 일에는 새로운 요리법을 시도하세요. 이 주차는 좋은 습관 형성 주간으로 팔 일에서 십 일에는 운동 루틴을 만들어서 하루 삼십 분 걷기를 하고 십일 일에서 십사 일에는 건강일지 작성을 시작하세요. 삼 주차는 안정화 주간으로 십오 일에서 십칠 일에는 외식 시 건강한 선택을 연습하고 십팔 일에서 이십일 일에는 가족과 함께 건강 활동을 하세요. 사 주차는 점검 및 보완 주간으로 이십이 일에서 이십오 일에는 지난 삼 주를 돌아보고 이십육 일에서 이십팔 일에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이십구 일에서 삼십 일에는 다음 달 계획을 세우세요. 제가 환자분들께 꼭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백 점을 목표로 하되 칠십 점만 해도 성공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끔 실수하거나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자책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고지혈증 환자가 알아야 할 응급 상황들도 말씀드릴게요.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증상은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 숨쉬기 어려움, 한쪽 팔다리 마비, 말이 어눌해짐, 갑작스러운 시야 장애예요. 이럴 땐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안정된 자세로 대기하고 평소 복용 약물을 지참하세요. 고지혈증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지만 올바른 관리만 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음식이 가장 중요한 약입니다. 독이 되는 음식은 과감히 끊으시고 약이 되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가족의 도움을 받으시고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오늘도 노년백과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나 궁금한 점들을 꼭 남겨주세요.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